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 Oh, won't you rub your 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
따다다단따. 따다다다다단. 따다다단따. 따단. 딴따단따.
그래, 다행이다.
뭐가?
벼 있어서.
그러게.
이거 뭐야, 이거는?
커피 머신. 커피 머신 먹어도 돼.
어, 좋은데.
진라면도 있네, 진라면.
이거 먹어도 되는 거고, 냉장고는 저긴가 봐.
응.
먹으면 안 되는 건가 봐.
아, 천장도 높아서 좋다, 여기.
어, 김치 너무 좋아.
아, 너나.
먹으라고.
어. 어, 여기 거울이. 아. 어? 여기는 화장실, 여긴 뭐지? 샤워실 따로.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이거. 어디? 이거 문 어떻게 하는 거야? 미는 건가?
밀어야지, 이걸, 이걸로 굴러서.
아, 나와봐.
어, 어, 여기 샤워네. 대형 샤워.
어, 그러네.
수영하고 와서 하나 보다, 그게. 야, 물 나온다, 물 나온다.
어메니. 뭔지 모르는 어메니티. 코코넛이 열려있고,
아니, 신발을 다 꺼내놓는다.
어? 여기는 화장실. 세면대가 두 개나 있네. 여기 변기통 있는데 전화기가 있네.
변기통 있는데 전화기가 있어. 변기통에. 변기통 있는데 전화기가 있다고. 넘어졌을 때 두 개나 그런 거랑. 아무것도 없고. 샤워 가운. 다리미. 어, 여기 다리미 있네. 다리, 다리미가 있네.
여기 비싼, 비싼 값을 하긴 한다. 비싼 값을 하긴 해. 리조트 투어.
도마뱀.
유연아, 유연아, 이거 찍어, 찍어.
어, 여기 있네, 도마뱀.
어우, 거기 뱀, 야, 도마뱀 큰일 났다, 이거.
꼬리가 엄청 길지, 유준아.
토끼는 안 들어오겠지?
엄청 가늘고 길어.
가만히 있어. 어, 모형 같아.
아니, 여기다가 도망갔어, 유준이가 와서.
징그러.
응. 몰라? 아, 여기 야자수 나무가 있어서 그늘져서 시원하다. 찍어줘?
어, 수영장. 수영장 너무 좋아. 수영장. 여기로 가면 또 새로운 풀. 어? 아, 좋다.
얼마나
나 이런 거 하나 사갖고, 사갖고 가고 싶은데. 컵받침 같은 거.
아, 이것도 있네.
아니, 좀 둘러보고. 이게 콩, 코코넛 커피, 이게 쓰어다. 먹, 먹어봐, 이거. 이게, 그게 연유 커피라 그랬어. 어때? 진해?
다낭에서 즐겁게 놀다 갑니다.